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백 퍼센트입니다. 이번 영상 엑시인피니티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시인피니티 일단 간단하게 어떤 코인인지 좀 살펴보게 되면 그 포켓몬 게임으로부터 영감을 받은 프로젝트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토큰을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는 디지털 펫게임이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게임 내 아이템을 코인으로 교환 가능하다라고 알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뭐 엑시인피니티 예전에 나왔던 그 위메이드의 위믹스 코인 같은 그런 개념이라 보시면 되시는데 뭐 그건 크게 의미 없고, 일단은 엑시인피니티의 차트 흐름을 보고 현재 엑시인피니티 보유하시거나 신규 진입 원하신 분들 어느 시점에 타점을 잡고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차트 흐름을 좀 보게 되면, 자, 지금 현재 엑시인피니티 일봉 차트로 봤을 때는 그냥 간단하게 보시더라도 어, 우상향 패턴으로 직사각형 우상향 패턴으로 저점과 고점이 상승하고 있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파동 그림 상승하지 않을까 라고 정말 단순하게 생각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물론 이런 파동을 그리면 상승 나올 수도 있지만 이거는 대부분의 아직까지 어마무시한 펌핑이 안 났던 알트코인들의 이런 파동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 자, 기존의 저항과 지지된 구간 한번 살펴보면 기존의 일 차 저항 구간이라 봤을 때 짧게 놓고 봐-, 보면 이 구간은 이미 상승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다 보니까 분명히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렇게 놓고 보신 게 아니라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시간으로 보시게 되면 네 시간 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어 분명히 상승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요게 이백일 선이거든요. 이백일 선 위로 일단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조정폭은 나오더라도 분명히 상승은 좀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보이시는 패턴 보시면, 자, 한번 추세선 한번 이렇게 그려놓고 봤을 때 지금 현재 삼각 수렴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렇다면 이 삼각 수렴하고 있는 자리에서 저항 구간을 딱 봤을 때는 이 저항 구간까지 지금 얘 보시면요, 지지된 구간도 이렇게 왔을 때 얘가 밑에 꼬리 달고 다시 위로 올려줬지 않습니까? 그렇다는 거는 아직까지는 상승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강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하지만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이 지지된 구간들, 이 구간들 만약에 상승 줄 듯이 하다가 여기서 모멘텀 캔들이 음봉 캔들로 이렇게 빠져나왔다, 빠져나왔다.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음봉 캔들로 빠져나왔다라고 하면은 지지된 구간이 이 구간이 아니라 이 구간, 저항과 지지된 구간, 이 구간까지도 밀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야 될 구간은 이 구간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하지만 이 삼각 수렴 상태에서 만약에 모멘텀 캔들 중간 정도 규모의 한 이 정도 규모, 자, 한 요 정도 규모, 요 정도 규모 보겠습니다. 한 요 정도 규모로 만약에 이렇게 상승형으로 세 개의 캔들 정도가 모멘텀 캔들이 우상에 나왔다라고 하면 여기서는 분명히 추가적인 상승 나올 것이다. 그렇다면 어느 타점에 내가 추가 매수라든가 신규 매수를 잡아야 될까라고 보시면 이 상태에서 만약 모멘텀 캔들이 기존의 고점 구간, 이 구간을 갖다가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여기서 바로 뭐 하루 정도 지나서 모멘텀 캔들이 우상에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진입되는 시점은 이 지점에서 이 지점에서 신규라든가 추가 매수로 진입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알트코인들, 이 엑시인피니티처럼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주도하는 것은 대장인 비트코인이기에 비트코인의 현재 상황, 현재 차트 상황 좀 살펴보게 되면 비트코인을 차트 하나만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그래도 기본 지표로 살펴보면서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차트를 살펴봤을 때 일봉 차트로는 이 구간이 일 파 구간이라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 지금 현재 이 파 구간을 넘어가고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은 이 파 구간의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시간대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 구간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현재 삼각 수렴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폭 이후에 우상향 패턴으로 상승 나오겠지만 그래도 지지된 구간을 갖다 보고 이 구간 이후로 많이 밀렸을 경우에는 하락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지만 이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계속적인 또 상승폭이 나와줄 것이다. 하지만 이 파 이후에 나오는 상승은 어마무시한 파동으로 삼 파까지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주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쌍봉 이후에 지금 현재 하락, 그 다음에 매집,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 그리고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지금 주봉의 차트를 보시면은 거래량도 실리면서 지금 현재 중간 크기의 캔들로서 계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봉 차트, 그다음에 네 시간 차트로 봤을 때도 일 파, 이 파 과정을 거치고 있고, 그 다음에 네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일단 삼각 수렴 이후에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지금 엘리어트 파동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우상 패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삼각 수렴 이후에 분명 펌핑은 나올 것이다. 그렇다면 지지된 구간들을 좀 보면서 거기에 맞게끔 여러분들께서 타점 잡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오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혹시라도 분명히 상승은 나오겠지만 만에 하나라도 만 기존의 저항과 지지 구간을 갖다 뚫고 밑으로 만약에 하락이 나왔다라고 하면 거기에 맞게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추가 매수라든가 혹시라도 내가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구간에서 신규 진입하셔도 충분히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 그 다음에 신규 매수 할 수 있는 진입 타점 제가 실시간으로 카톡방 통해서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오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십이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백 퍼센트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팔일 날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삼백칠십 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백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십이월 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십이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십이월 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십이월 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